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MAERE라는 공포게임입니다. 네, 게임 오프닝 브금이 없네요. 그냥 옵션. 이게 여러분 이거 뭐야 이거 Oculus Rift 세팅 이거 뭐야? Oculus가 뭐야 이거? Oculus가 뭐야? 화면인가? 이게 뭐야? Oculus 뭐야? 뭐냐고! 아, 이거 그건가? 가상 그거 아니야? 그거 끼고 막 이렇게 하는 거? 그건가? 필요 없는 거구나 그러면. 아, 그럼 그냥 할게요. 예, 그냥 하겠습니다. 자, MAERE라는 공포게임입니다. 아, normal, audio, English. 자막 켜고. 자, 좋아요. 요, 이거 패드 돼요. 패드로 합시다. 좋아. 패드 지원하는 공포게임.
All right, his headset is connected.
Okay, the experiment is starting soon. We're establishing your profile. Don't worry, it won't be long.
Everything is stable.
아, Oculus 사고 싶은데 돈이 너무 비싸.
I'm starting the generation of the universe.
100만원이 넘어요, 그거.
Okay then, looks like your adventure's gonna start soon.
뭐야, 구름 이쁘다.
You'll be transferred in a dream created thanks to the data we collected.
야, 구름은 개고퀄인데 산은 왜 이렇게 <laughs> 그래픽이.
I'll explain this later in detail, but do not remove your virtual reality device. It is directly linked to your cerebral activity.
뭐야. 아, 민감도 개빨라.
Hey, check this out.
야, 패드 민감도 너무 빨라.
Something's weird.
야, 마우스로 해야겠다 그냥.
Yeah, what's going on?
아, 야, 뭐야, 패드 민감도 너무 극혐인데?
The generator is out of bounds.
뭐야. 아, 잠깐만. 마우스로 하겠습니다. 그냥 패드 민감도가 너무 빨라서 토할 것 같아요. 야, 여기, 아니, 잠깐만. 이 방도 토할 것 같다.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아, 마우스 밖으로 나가네요. 잠시만요. 마우스 밖으로 안 나가게 하는 프로그램을 또 켜야 돼요. 아, 매번 할 때마다 이걸 켜야 돼. 진짜 귀찮아 죽겠어. 좀 마우스 밖으로 안 나가게 못 만드나? 미칠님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좀 걸려요. 잠깐만요. 개 짖는 소리 들려요, 여러분? 마우스 안 나간다, 이제. 심장 뛰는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 이거 지진이야? 아, 이거 왜 이래? 버그인가? 렉 걸린 건가? 아, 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정신없어. 야, 토할 것 같아. 멀미해. 아, 깜짝이야!
A slight problem has occurred. You have to get back to the transfer chair. We'll bring you back when you're sitting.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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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씨! 아, 야, 자, 달려오는 소리 너무 무서워. 잠깐만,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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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 너무, 아, 소리 너무 커. 아, 야, 아니, 아니. 아, 달려오는 소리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아. 아니, 나한테 달려오는 소리가 너무 무서워, 진짜. 소리 좀 줄일게요. 아씨. 아, 진짜 개 무서웠어. 뭐 오는 줄 알았어. 아, 뭐 올 것 같은데.
아, 그러지마, 그러지마. 이 게임 뭐예요? 뭐, 아, 소리로만 겁주고 있어. 하나도 안 무서워, 이제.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You have to try to find the other chair. We'll retrieve you as soon as you're in it.
어디서 나는 소리지? 아, 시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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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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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꼬마야, 길 잃었니? 어우씨. 야, 아무 변화가 없는데? 그냥 계속 따라와. 개소름 돋아. 이건 뭐야? 아, 계속 따라와. 소름 돋아. 아, 씨. 뒤로 보고 가면 개이득 못 따라오죠? 와, 야, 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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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here's something weird inside his brain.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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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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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누구야, 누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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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쉴 틈 좀 줘, 제발. 문이 안 열려! 아이씨. 문이 안 열려. 뭐야. 여보세요? 아, 뭐야. 죽었어. 아, 뭐야. 아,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All right, his headset is connected.
Okay, the experiment is starting soon. We're establishing your profile. Don't worry, it won't be long.
와, 이거 개무섭다, 진짜.
Everything is stable. I'm
이거 장난 아닌데, 여러분? 이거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진짜 내가 잘못 든 거야, 길을? 아니면 그 꼬마애를 계속 쳐다보면 안 되나? 나 식칼 주워. 아, 야, 이거 아까 이런 거 없었잖아. 뭐야. 야, 이거 오큘러스로 어떻게 하냐. 여러분, 오큘러스가 뭐냐면 어떤 안경을 쓰는 거예요.
A slight problem has occurred. You have to get back to the transfer chair.
안경을 써서, 그러니까 안경 같은 걸 써서 그 눈앞에서 바로 보는 것처럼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그런 게임인데, 게임기인데 100만원이 넘어요.
We'll bring you back when you're sitting.
이걸 어떻게 오큘러스로 해요? 저는 만약에 그걸로 하죠? 저는 진짜, 예, 그냥 심장마비로 뒤질걸요? 아까 여기로 가서 죽었죠. 여기로 갑시다.
열로 가. 열로 가. 그렇지. 열로 가서 열로. 열로 갈까? 열로. 여기 아닌가? 몰라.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야.
I got something. It seems there's another chair somewhere.
You have to try to find the other chair.
한 바퀴 돈 거 같은데 여러분?
We'll retrieve you as soon as you're in.
고맙다님 10개 팬클럽 가입 고맙다. 감사합니다. 아, 한 바퀴 돌았네 이거. 감사합니다. 아, 야야, 여기로 가면 안 되나? 저 괴물 온다 막. 아, 이게 이렇게 화면이 흔들리면 저쪽을 피해야 되네. 아닌가? 아씨. 저 괴물 못 따라오거든요? 방금 화면 흔들렸어. 못 따라왔거든? 괴물이? 어떻게 해야 돼? 와, 무섭다. 아까 괴물이 따라와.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 소리 개 싫어, 진짜. 아씨. 아, 씨, 개, 아. 이 소리가 아까 개소리, 얘 소리였구나. 아, 왜? 아, 왜?
Something weird inside his brain.
아, 쟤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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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소름 돋아. 고탭. 다시 여기로 가면, 아, 피. 다시 여기로 가면 괜찮겠지? 아, 게임 너무 어려운데요, 여러분. 근데? 저기 왜 불이 깜빡거리냐? 뭐야? 무슨 일이지? 뭐 있나? 어, 뭔 소리야? 아, 소리 싫어. 아, 소리 개 싫어. 아까 여기로 가서 나 죽은 거 아니야? 아, 몰라. 한 번 더 가봐. 아, 여기, 아, 개 싫어, 진짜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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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싫어. 아, 저거 진짜 아까 개 깜짝 놀랐잖아. 야, 여기 막다른 길이야. 야, 나 이거 어떻게 탈출하냐. 아, 미치겠네. 이거 또 죽겠는데. 와, 없다. 다행이다.
이 카페트가 힌트인가? 아, 야, 야, 쟤 또 온다. 야, 비켜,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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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꼬맹아, 도망가. 꼬맹이를 여러분 동료라고 생각하면 안 무서워요. 꼬맹이를 동료라고 생각합시다. 예, 안 무섭습니다. 오케이, 없고. 어?
Hey.
야, 야. 자, 앞으로 쭉 갑시다. 솔직히 여기 말고 길 없어. 넌 대체 왜 이렇게 잘 따라와? 아, 이 게임 진짜 브금이 자꾸 소름 돋네. 이게 뭐야? 야, 여기 처음에 왔던 데 아니야? 깬 건가? 오, 깼어! 5%, 7%, 8%, 9%, 10%, 11%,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4, 44, 45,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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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롭게 물 한 잔 마시고. 62%. 저는 잠깐 눈 감고 계세요. 눈 아프죠? 내가 보기엔 이거 뭐 나올 것 같은데, 90%쯤에. 이럴 줄 알았어, 진짜. 잠깐만, 98, 99, 100! 이거 어떡해! 100%! 야, 안 움직여져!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끝이야? 뭐죠? 예. 처음 거 놀란 거 빼고는. <clears throat> 자, 이상 10분짜리 공포게임 MAERE라는 <laughs> 게임이었습니다.